너와 함께 나 새벽에 웃는 법을 배워. 너와 함께 나 아직 속삭이는 법도 알아. 너와
네, 베이비복스의 야야야 함께 듣고 왔습니다. 이 중간에 뭐 90년대 랩이 약간 들어가죠. 너를 만나 훌륭해, 너를 만나면 나나나나나나. 지금 들으면 좀 그냥 이게 나레이션인지 랩인지 잘 모르겠지만은 그 당시에는 이게 굉장히 수준 높은 많은 발전을 통해서 지금의 어떤 정교한 flow가 만들어졌다는, 그때는 좀 이렇게 약간 뭉개죠. 이렇게 나나나나나나 너를 함께 너와 함께 있고 싶고 나나나나나 그런 느낌. 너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했어. 내가 나의 숨을 감당할 수 없네. 무슨 노래인지 모르겠죠. 그냥 옛날 랩이다. 옛날 랩. 카메라가 막 이런 식으로 카메라 앞에 막 이상민 스타일. 노래 듣다. 저 가사가 있는 거야? 너 가사가 있어요. 그 뒤로 붉은 불빛 호래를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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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재밌네. 좀 조용히 해주세요. 네. 아니, 어릴 때부터 이제 힙합이라고 말하면 너무 거창하고 랩이라는 거에 되게 매료가 됐었으니까 그때도 뭐 여러 그룹들에서 그 랩 멤버가 랩을 하는 그 파트가 항상 난 되게 멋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. 그때는 뭐 힙합 생각도 못했고 그때 진짜 와 진짜 여러분 99년도에 소년의 가슴에 강타한 그 너희가 힙합을 아느냐 딱 그 노래를 듣는 순간 와, 지금까지 들었던 그 랩들과는 another level이다. 드렁큰 타이거의 1집 타이틀곡 너희가 힙합을 아느냐 딱 그 노래를 듣는데 진짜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. 진짜로. 너무 충격이 컸어. 그때부터 이제 헤어나오지 못했죠. 그때만 해도 드렁큰 타이거가 두 명이었거든요. DJ 샤인이랑 타이거 JK. 그래갖고 이제 그 파트를 막 친구랑 이렇게 연습을 하는데 이 노래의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? 마지막에 타이거 JK가 굉장히 긴 영어 랩을 하는데
Intoxicated tiger dropping topics and not taking the logical melodic exciting. Boom up your optics.
지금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. 근데 그 영어 랩이 너무 멋있는 거야. 이거를 따라하고 싶은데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뭐 학교 영어도 잘 할 줄 모르고 이런 상황이니까 이거를 한글로 적었어요. 제 또래 때 힙합 좋아했던 애들 이거 거의 다 할 수 있을 거예요. Intoxic in 하여튼 뭐 중독됐다 그런 말이에요. Intoxicated Tiger Drop. 아, 잘 기억이 안 나. 이게 지금 생각해보니까 갑자기 나오는 게 아니라 1절부터 와야 돼. 1절부터 쭉 가서 체내 힙합 농도를 최대한 끌어올린 다음에 마이크 잡고 난 타이거 JK다 하고 Intoxicated Tiger Drop 지금 하려니까 안 되네. 아, 가사 한번 볼까? 갑자기 하고 싶다. 뭔가 본때를 보여주고 싶다. 너희가 힙합을 아느냐 가사. 아, 이렇게 쓰는 것 자체가 존나 개짜치긴 한데 여기 여 파트거든. 여 파트. Intoxic Tiger Dropic Topics Hub Hypnotic Logic Melodic Sonic Boom up the Optic Sipping Gin Without Under Disco Laro Locked It the Optic. 이 다섯 줄을 외우기 위해서 수업 시간에 <laughs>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뒤에서 이걸 한글로 쓰고 있었어요. 힙합 kid의 이 열정.
오랜만에 그 힙합 소식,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것 같은 이슈라면 이슈인데, 지금 힙합판에 진짜 역사상 가장 큰 스캔들이 터졌는데 이게 뭐냐면은 게이 스캔들이 터졌어요. 여러분 제이지는 알죠? 제이지는 누군지 알지? 제이지가 있고 퍼프대디를 아시는, 뭐 모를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제이지를 얘기하면은 퍼프대디를 말하기가 쉬운데 제이지만큼 돈이 많아요. 그래서 보통 이제 전 세계 래퍼 부자 순위 하면은 퍼프대디랑 제이지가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해요. 좀 예전에는 퍼프대디가 계속 해먹다가 이제 제이지가 아마 1등이고 뭐 그럴 거예요. 뭐 하여튼 둘 다 돈이 뭐 썩어나게 많은 사람들이에요. 근데 이 사람이 여자친구 성폭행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았는데 그 외에도 많거든요. 뭐 무기 소지, 마약 뭐 이런 관련 다 많았어. 근데 이게 말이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요. 이제 힙합을 듣고 그런 거를 인지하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마약, 무기 소지 이런 거는 아유 그 새끼가 그렇지 그냥 이런 입장이에요. 아유 그래 미국의 그 어차피 뭐 마약 팔다가 랩하고 그쪽의 씬의 분위기라는 게 있으니까 제이지도 원래 마약 파는 사람이었거든요. 아 그러면 걔네가 그렇지 이렇게 하고 넘길 거야. 근데 그 마약이랑 무기 소지가 문제가 아니고 여자들이 퍼프대디한테 성폭행을 당했다는 이제 고소나 이런 것들이 쌓여 들어오고 있었는데 남자 프로듀서가 나도 퍼프대디한테 고소를 당했다는 거야. 남자가. 근데 여러분들 간접적으로 들어서 아실지 모르겠지만요. 전 세계에서 게이들을 가장 혐오하는 집단이 미국 흑인 래퍼들이에요. 걔네들은 지금까지 가사에 게이 같은 새끼들 뭐 쏴 죽여버리겠어. 그리고 서로 래퍼들끼리 까도 저 새끼 남자답지 못해. 저 새끼는 게이 같아. 이런 가사를 지금까지 10만 5천 줄을 적어왔어요. 미국 래퍼들이. 그리고 그 씬에서 가장 정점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이 퍼프대디란 말이야. 그 남자 프로듀서가 나는 지속적으로 이 퍼프대디한테 성폭행을 당해왔다. 이렇게 얘기를 하고, 그리고 조사 과정에서 녹취랑 뭐 각종 썰들이 나오는 거야. 퍼프대디가 자기 집에 항문 섹스용 윤활제를 1,000통을 주문을 했대. 1,000통을. 그리고 그 사람은 맨날 집에서 마약과 뭐 섹스 파티 이런 걸 해왔단 말이지. 근데 그냥 뭐 마약 파티 하는 거는 듣는 사람들은 대충 알아요. 아, 맨날 맨날 그러겠지. 근데 그게 아니고 남자들을 성폭행하고 집단 섹스 파티를 하고 그렇게 해왔다는 거야. 근데 가사에는 지금까지 약 30년의 세월 동안 게이 같은 새끼들, 너희들은 진정한 남자가 아니지 하는 화법을 지금까지 해왔는데, 그러니까 이제 리스너들 입장에서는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는 뭘 들은 거야? 이거 완전히 대문자 물음표가 생기는 거죠. 근데 이게 지금 여러분들한테 퍼프대디라는 사람만 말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고 그 정도 사이즈가 아니야. 물론 힙합을 아는 사람들 기준으로는 퍼프대디라는 그 한 명만 해도 사이즈가 엄청 크지만은 그냥 제가 들은 것만 말씀드릴게요. 어셔 알죠? 어셔도 성상납을 했다. 퍼프대디한테. 그 레이블이거든요. 어셔가 신인 때 거기 퍼프대디가 제작도 하고 맡아줬었거든요. 아 진짜로. 그 다음에 믹밀이라는 래퍼도 있고, 이 래퍼도 모든 래퍼들이 대부분 다 그렇지만 진짜 격하고 남성적이고 마초적인 음악을 하는 래퍼란 말이에요. 근데 이 래퍼도 성상납을 했다는 의혹. 그리고 더 큰 게 퍼프대디랑 제이지랑 완전 의형제란 말이에요. 완전 베프란 말이야. 맨날 같이 놀러 다니고 술 마시고 둘이 완전 호영호재 하는 사이예요. 그러면 제이지가 이거 몰랐겠냐고. 그리고 이게 어디까지 가냐면은요. 르브론 제임스 아세요? 르브론 제임스가 지금 NBA에서 가장 빅 스타예요. 마이클 조던이랑 비교되는 선수거든요. 르브론 제임스도 얘네들이랑 친구야. 그래서 지금 이게 사이즈가 지금도 계속 이제 나오고 있는데 이게 사이즈가 어느 정도인지 몰라요. 거의 뭐 퍼프대디랑 제이지랑 그 바운더리 안에 있었던 당대의 뭐 래퍼들은 그 레이블을 통해서 앨범을 내고 성장을 했는데 까보면 알겠지만은 다 성상납을 해왔지 않았겠느냐라는 이제 의혹이 이미 확인된 것도 있고. 게이트. 그래. 이게 진짜 이제 그냥 말 그대로 이제 퍼프대디 게이트인 거죠. 게이트. 말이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. 지금 미국 사회에서도 완전 그냥 충격 of 충격이고. 이제 그걸 이제 낮에도 좀 기사를 찾아보고 그냥 막 실시간으로 보고 있는데 저스틴 비버도 언급돼 있고 지금 저스틴 비버 지금 현역 활동하고 있는데 그게 출발점이 다 어떻게 됐느냐까지 우리는 상상할 수 없는 정도인 거지. 이거를 보고 자료화면 보면은 그때 꼬마였던 저스틴 비버를 퍼프대디가 이렇게 되게 기특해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막 하는 게 있어요. 보면 소름 끼침. 모든 이들의 최고 먹이 사슬은 퍼프대디라는 이야기죠. 아, 네네네. 그 퍼프대디가 지금 그것도 있어요. 투팍 살인을 사주했다는 의혹이 있는데 이거는 지금 그 힙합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거의 99%예요. 힙합이 동부 서부 이렇게 싸우는 건 알고 계시죠? 퍼프대디가 투팍 총격을 사주했다는 거는 그냥 거의 기정사실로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재밌는 게 나도 솔직히 그렇게 생각했어서 재밌는 게 50센트라는 래퍼가 있어요. 그 에미넴 쪽이랑 좀 가깝고 뭐 아신 분들은 아시죠? 옛날에 진짜 잘 나갔는데 50센트라는 래퍼가 있는데 이 래퍼가 옛날부터 꾸준히 이 얘기를 해왔어. 자기 혼자. 저 새끼들 게이야. 퍼프대디 게이임. 이거를 막 트위터에 적었단 말이야. 근데 솔직히 퍼프대디가 막 뮤직비디오에서 막 비키니 입은 여자들 막 끼고 나와가지고 막 뭐 게이 같은 새끼들 막 이걸 하고 있는데 50센트도 돈 잘 벌어요. 근데 상대적으로 50센트가 조금 꿀리니까 대중들의 입장은 그만해라, 야, 보기 안 좋다, 야, 야, 에이, 야, 부러우면 부럽다 그래라. 야, 좀 그렇다, 야. 리스너들은 이런 느낌이었다고. 그러니까 아니 네가 뭐 앨범 판매량 뭐 밀리고 알겠어, 알겠는데 무슨 말을 해도 에이 저렇게 여자를 좋아하는 사람이 무슨 게이야. 뮤직비디오에 저기 왕찌찌 누나들만 한 50명씩 나오는데 무슨 게이야. 참 웃긴 소리하고. 근데 그게 사실이었어. 그래서 50센트 미안해요. 난 좀 미안해요. 난 진짜 몰랐어요. 나는 그냥 한물간 래퍼의 열등감이라고만 생각했지. 그 사람 좀 사람 괜찮아요. 좀 미안하더라고. 지금 50센트 어떤 느낌일 것 같아? 내가 맞다고 했잖아. 내가 10년 전부터 내가 맞다고 했잖아. 그때 내 말 아무도 안 들어줘. 저 새끼 게이라니까. 얼마나 억울하겠어. 피가 거꾸로 솟구치겠지. 진짜 다 바보 취급했었거든요, 전부 다.
나는 이제 이 얘기를 왜 이렇게 하게 됐냐면은, 야, 나도 하면서 그냥 생각해 본 건데, 여러분들이 주변에 이렇게 사람들을 보죠. 그 사람의 화법이나 뭐 그 사람들이 래퍼가 아니기 때문에 랩 가사를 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은 그 사람들의 화법을 한번 봐봐. 그렇게 뭔가 말로써 자꾸 덮으려는 그 진상이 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다는 거지. 그거는 사실은 그 말 뒤에 숨기고 싶은 그 사람의 에고라는 거는 전혀 딴판일 수 있다는 거지. 나는 남들 신경 안 써. 그 사람 난 무지하게 신경 쓰는 사람이에요. 난 자존감이 높아. 자존감이 높고 싶은 사람이지. 내가 이 얘기를 저번에 한 적이 있어. 나 이 얘기를 꼭 하고 이 시간 마무리하고 싶어. 우리가 인격적으로, 인품적으로, 그릇 크기적으로 봐봐. 여러분들이 아는 사람 중에 그 홍석천님만큼 강인한 남자가 있어요? 난 잘 모르겠어. 그런 질타 속에서 자기의 인품을 잃지 않고 웃음을 잃지 않고 자기의 커리어를 착실하게 쌓고 인내하고 자기를 성장시키는 그 alpha male들이 노래를 부르는 그 진짜 상남자 홍석천님 아니에요? 자기를 향한 그 화살과 차별과 혐오랑 싸우면서 그런 상남자 없어요. 그렇게 강인한 남자 없음. 그러니까 거꾸로 한번 뒤집어 보잔 말이야. 단순히 해외 힙합 이슈로 끝날 게 아니라 한번 이 생각의 가지를 붙여나갈 수 있는 이야기라고 나는 생각하거든요. 자, 이렇게 하고 이제 오늘 마지막 노래 이제 퍼프대디. <laughs>